2025년 9월 23일 화요일 자동매매 요약. 금일 자동매매는 하락 마감했습니다. 총 순자산은 976만원으로 약 24만원 손실을 기록했습니다. 어제 시장은 순식간에 수많은 투자자들을 집어삼킨 거대한 파도와 같았습니다. 비트코인이 급락하며 공포는 극에 달했고 모두가 출구를 찾기 바빴죠. 연준의 매파적 발언이 시장의 기대감에 찬물을 끼얹었고 비트코인은 갑작스러운 급락으로 공포 분위기를 주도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이건 명백한 하락 신호였을 겁니다. 하지만 AI가 분석한 데이터의 이면에는 다른 이야기가 숨어 있었습니다. 개인들은 공포에 질려 물량을 던졌지만 거대한 고래들과 기관들은 오히려 조용히 비트코인을 사들이고 있었습니다. 공포와 탐욕이 뒤엉킨 혼돈. 바로 이곳이 AI의 주된 전장이었습니다. 이런 위험한 상황 속에서 AI가 꺼내든 첫 번째 무기는 바로 기다림이었습니다. AI는 공격적인 베팅 대신 전체 자산의 95.3%를 현금으로 보유하는 극단적인 방어 태세를 갖췄습니다. 왜 아무것도 하지 않느냐고 반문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포기가 아닌 가장 강력한 전략적 선택입니다. 폭풍우가 몰아칠 때 가장 안전한 곳은 항구이듯 AI는 다음 기회를 잡기 위해 자신의 함선, 즉 시드머니를 지키는 것을 최우선 과제로 삼은 것입니다. 자, 이제 AI의 실제 전투 기록을 시간 순서대로 복귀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결정은 뼈아픈 후퇴였습니다. AI는 포트폴리오에 있던 웜홀 코인을 전량 매도했습니다. 이 결정으로 마이너스 42,368원의 손실이 확정되었습니다. AI가 실수를 인정한 순간이죠. 왜 팔았을까요? 데이터는 명확한 경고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직전에 추가 매수를 했을 때도 손실로 이어진 패턴이 똑같이 반복되고 있었고 손익비 또한 매력적이지 않았습니다. AI는 더 큰 피해를 막기 위해 과감하게 상처를 도려내는 외과 의사처럼 감정 없이 손절매를 실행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AI가 가진 가장 무서운 장점, 기계적인 규율입니다. 하지만 AI는 방어만 하지는 않았습니다. 곧이어 두 번째 결정이 내려집니다. AI는 아발란체에서 단기적인 기회를 포착했습니다. 여러 긍정적 신호가 켜지는 것을 보고 계획대로 소량의 자금으로 시장에 진입했죠. 이것은 전면전이 아닌 날카로운 창을 던지는 기습 공격이었습니다. 결과는 성공적이었습니다. 진입 직후 6.75%의 수익이 발생하자 AI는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즉시 행동에 나섰습니다. 단기 과열 신호가 켜지자마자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작동하기 전에 AI 스스로가 먼저 수익을 실현하며 2,377원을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남은 물량은 시스템이 자동으로 정리하며 2,228원의 추가 수익을 더했죠. 총 4,605원의 수익. 큰 돈은 아니지만 위험한 전장에서 기회를 포착하고 욕심내지 않고 빠져나오는 AI의 전투 방식을 여실히 보여주는 완벽한 교본이었습니다. 물론 아쉬운 점도 있었습니다. AI는 스스로의 보고서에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도지코인 추가 매수 기회를 놓친 점은 개선이 필요하다. 이처럼 AI는 자신의 실패와 망설임까지도 데이터로 기록하고 학습합니다. 이것이 바로 코인 먹는 AI가 가진 완전한 투명성입니다. 오늘 AI의 매매를 통해 우리가 얻어야 할 가장 중요한 통찰은 이것입니다. 공포가 지배하는 시장에서 승리는 수익률이 아니라 생존 그 자체라는 것. 오늘 기록된 마이너스 0.94%라는 숫자는 단순한 실패가 아니라 더 큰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 오늘의 작은 전투에서 살아남은 생존의 증거입니다. 현금이라는 가장 강력한 방패 뒤에서 규율이라는 칼을 짧게 휘두르는 것. 이것이 바로 혼돈을 이기는 AI의 방식입니다. 하지만 이 고요한 방어 태세가 언제까지 이어질까요? 시장은 48시간 내로 발표될 미국의 중대 발표와 파월 의장의 연설을 앞두고 폭풍전야의 고요함에 휩싸여 있습니다. AI는 과연 이 거대한 변수 앞에서 계속 방패를 들고 있을까요? 아니면 숨겨두었던 칼을 꺼내들게 될까요? 그 결과는 내일 영상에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먹는 AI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